예, 혐오시설이니까.
일단은 자기 본인들이 늦게 들어왔으니까 참고 살아야 돼.
그렇긴 하지.
저게 근데 인간한테는 좋은 게 아니라.
천 원이 아니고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아니야, 안 내려도 돼. 야, 찍으려고 하니까 또 건물이다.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와, 멋있다.
It's kinda funny that
이거 중악단 유, 이게 세 개 있었는데 여기 하나밖에 안 남은 거야. 중악단이라고 이게.
이게 뭔데?
이 국보잖아 저거.
에, 그 뭐냐고. 할아버지 뵐까? 준비하고 계시나, 스님? 나 들어가도 돼? 어, 아무도 안 계시는데. 참 사진이라는 게 신기해. 또 이렇게 있으면 조금 막 이렇게 편해, 편안해 보이시고. 잘 계셨나 모르겠네.
응? 떡을 가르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네요. 우리 아침 안 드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떡을 좀 아침에.
백제왕 예, 일 대부터 삼십일 대까지 여기서 모시더라고요.
음. 왜 그러냐면 저 공주 시청에서는 사대왕 제사를 모셔요.
예.
음, 여기 와서 떡 하나
그래, 예, 이 떡이 아주, 음?
먹어. 니네들 하나씩 먹어.
드세요. 음, 공주에서 제일 맛있는 떡이라고 하면 뭐 가지고
시간이 걸려.
음.
따끈따끈한 거예요.
무서워. 아, 사람 소리가 들려.
이게 다 끝나고 나면 우리가
배울망적한 동생 녀석.
그래서 이렇게 향로에 하나만 해도 충분하더라고요.
응.
많이 피운다고 생각해요.
저희, 저희는 이게 하나 피우면 향이 이렇게 안 번질까 봐.
아, 정성. 에, 잠시 어. 예, 그냥 앉으세요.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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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앉으세요.
예, 잠깐 좌우양호 해가지고 앉으세요. 입장 내리시고요. 생종하처래요. 태어난다는 것은 어디서 오는 것인고? 사양하처거라. 죽는다고 하는 것은 어디로 가는 것일까? 생이라고 하는 것은 저 하늘에 한 조각 구름이 일어난 것과 같고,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저 하늘에 뜬구름이 사라지는 것과 같다. 우리 육신이 저 하늘의 뜬구름에 비유를 하는데, 우리 이 육신도 길게는 백 년, 짧게는 오십 년 이렇게 살다가 가지만은 저 하늘의 구름이나 다를 바가 없다고 합니다. 생과 사도 저 실체가 없어서 저 하늘의 뜬구름처럼 일어났다가 사라질 테는 뜬구름처럼 흩어지는 것이 인생입니다.
우리 그 육신을 가령 그 수학 법칙에 있어 인수분해를 한다면 이 우리 저 사대 우리 육신은 땅, 땅지자, 물숫자, 불화자, 바람풍창 이걸 사대라 그래요. 지수화풍에서 이 육신이 왔다가 지수화풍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이 이 땅속에 무덤을 쓰면 자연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고 나니까 이 사대가 하나도 가지고 있다가 흩어져 버리고 땅속에 묻으면 자연으로 돌아갈 뿐이지 하나도 내 거라고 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내가 내 것 같아도 죽어버리면 그걸 어째 실체가 없는데 내 거라고 하겠어요. 그런데 진짜 내 것이 따로 있어요. 육신이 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오고 싶어서 이 세상에 온 것도 아니고 가고 싶어서 이 세상에 가는 것도 아닌데 나를 여기 고왕암에 데리고 온 놈이 있단 말이죠. 예? 그냥 몸이 저절로 왔어요? 누군가가 오늘은 고왕암에 할아버님, 할아버지, 할아버지 사십구 재니까 가야 되겠다고 끌고 온 놈이 있단 말이죠. 예? 그걸 살아서는 마음이라 그러고 죽어서는 넋이라고 그러고 영혼이라고 부르는데 이 물체는 태어날 때 태어나지도 않았거니와 죽을 때 죽지 않는다 이거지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사람의 목숨이나 짐승의 목숨이나 태어났다 가고 태어났다 가고 이렇게 하는 것을 일러서 불교에서는 윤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한마디 잘 들어도 이 세상에 왔다 가 어디로 가는가. 실체는 나라고 하는 실체는 태어나지도 않았거니와 죽지도 않은 실체만 알아도 극락왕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 부처님 여기 이 이마에 이 보석 같은 것이 박혀있지요. 부처님이 태어날 때 이마에 보석을 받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마에 흰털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말려 있는데 거기서 광채가 빛이 나요. 그 이제 무량광, 예? 한량없는 광채가 이마에서 빛이 난다고 해서 이걸 표현을 못하니까 그냥 보석을 갖다가, 예? 이마에다 박아놨을 뿐인데 부처님은 흰 털이 미간 사이에 돌돌돌 말려 있어요.
성재당 사오칠칠 사십구일 서량단전 봉청제자 논산시 노성명 경산이 주항상 이번지. 자, 법성월용무 여우에 위에다가 하냐 왕세워 구공본래저 무영무상저리세정기소지리여경 진를 바라보니 뚱톡과 같고 육길이며 아름아리 본래
어디다 놔드릴까?
이렇게 좀 갖고 왔네, 나는.
음, 이거 콘크리트가 진해야 되는데 영상이 있어가지고 영상에 조금 들어가 조심 조심 놓고 위에도 좀 넣어주고.
아. 응.
저번에 내가
아니,
영태가 여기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들었잖아.
아, 요 안에.
그치. 음, 여기 냉장고 역할하는구만.
어, 와우. 뭔가 온기 나와. 동굴 안에서.
음, 저기, 그렇게 이제 시- 시원한 막.
어, 오, 신기하다.
여기가 의자왕 아들이.
그렇죠. 네, 그.
아니 이때는 이게 확 브레이크를 잡아준다고 너무
어, 이 사람들 아까 우리 절에 왔던 사람들 같다?
아니, 근데 가까워지려고 추루 좀 주려고.
이거 엄청 비싼 거네요.
어,
스님은 저기 신월사 매점 거기에서 모든 이게 택배 온 거를 받아서 짊어지고 올라오시는
어, 조심. 어. 여기 올라오신, 아, 영상, 영상.
야, 계룡산 영
이쁘다.
그래가지고 내가 당장 사가라고.
그런데 간들 응?
가면 죽어서 나온다는 걸 싫어해.
얼마나 힘들 얼마나 힘들겠냐고 그게.
정신이 편하게 부모 좀 가가지고.
그러니까 그거지. 왜냐면 그러니까 만약에 그 사람이 여자든 남자든 둘 다한테 그러면 그냥 원죄 성립하는 거긴 한데 남자애들한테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지. 여자애 그 남자애들도
요단강.
기독교 기독교도 요단강이지.
아, 그런 거야?
불교에서 아까 강 건넜잖아.
그냥 강이라고 그 강, 강 불교에서 강을 크게 요단강이야.
여기 아니야, 여기? 땅?
무슨 불교가 아니 불교에서 요단강이지.
그래서 요단강이라고 하는데 딱 하면.
기독교에도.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신 축하합니다.
예, 예, 아버님 예, 예.
축하합니다. 아버님 건강하시겠어.
네, 건강하세요.
폐활량이 아주 좋으셔.